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고 계시죠? 슬기로운 과학생활, 오늘은 라따뚜이라는 애니메이션에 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 영화는 벅스라이프와 니모를 찾아서 카 등의 컴퓨터 애니메이션을 제작한 디즈니 픽사의 작품으로 주방과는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쥐가 프랑스 최고의 요리사가 되는 과정을 아주 재밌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영화 제목인 라따뚜이는 프랑스 프로방스 지방의 전통 요리인 잡탕 야채 스튜라는 뜻과 쥐와 휘젓다라는 프랑스어를 합해 요리를 휘젓는 쥐라는 두 가지 뜻이 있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주인공인 레미는 어떻게 하여 인간들보다 더 뛰어난 요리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레미의 요리 비결을 과학적인 눈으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최고 요리사 구스토의 신념처럼 우리도 요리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시골 마을에 사는 레미. 레미의 정체는 쥐입니다. 하지만 레미는 다른 쥐들과 다릅니다. 아주 뛰어난 후각과 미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후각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레미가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 아버지는 처음에는 그러한 능력이 어디에 쓰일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목숨을 구한 게 바로 레미의 후각이죠. 자, 이러한 능력을 알아본 레미의 아버지는 레미에게 아주 재밌는 일을 맡겨줍니다. 그리고 재밌을 뿐만 아니라 아주 중요한 일이죠. 자, 지금 보시면 레미는 자신의 능력을 필요로 하는 동료들을 위해 쥐약 감지반 노력을 하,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살펴볼 것은요, 레미의 이런 능력이 영화 속에서 만들어낸 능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쥐라고 하면 대부분 어, 이 애니메이션에서도 나오지만 세균을 전달하는 그러한 세균 덩어리의 이미지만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쥐는 정말로 후각이 뛰어난데요. 쥐, 쥐의 뛰어난 후각 때문에 종종 사고가 생기는데요. 아이들이 과자나 우유를 먹다가 얼굴에 묻은 채로 잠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후각이 뛰어난 쥐들이 와서 아이의 코나 입을 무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어, 미국에서는 음, 쥐의, 쥐의 유전자 중 케이브이 일 점 삼이라는 유전자가 없는 쥐가 어, 다른 쥐보다 일만 배나 뛰어난 후각을 가졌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재밌는 것은요, 지금 이 그림에서 본 것과 같이 어, 쥐의 뛰어난 후각을 이용해서 마약과 지뢰를 탐지하는데 탐지, 탐지 쥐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국제민간단체인 아포포에서는 우리나라 휴전선 부근에 있는 지뢰를 탐지하는데도 쥐를 이용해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제안을 한 적이 있는데요. 어, 쥐는 일반인들이, 즉 사람이 하는 것보다 열 배의 효율이 뛰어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상당히 놀라운 일이죠. 자, 레미의 능력은 후각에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아, 구스토 말이 맞아. 아, 음, 음, 예. 아, 기가 막히네.
레미가 후각뿐만 아니고 뛰어난 미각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각각의 맛은 정말 독특해.
미각은 요리사에게 그 어떤 감각보다 중요합니다.
한 맛과 다른 맛이 만나면 뭔가 다른 맛이 만들어졌다.
미각은 사람에 따라서 느끼는 게 다른 주관성이 강한 그러한 감각인데요. 우리가 옛날 교과서에서는 맛이 네 가지 종류, 사원미라 해서 단맛, 짠맛, 신맛, 쓴맛을 기본 맛으로 우리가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 최근에는 우리가 여기에 감칠맛까지 포함해서 다섯 가지 맛의 기본 맛이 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단맛은요, 당에 의한 미각입니다. 즉 포도당, 즉 단맛을 느끼는 건데요. 어, 다른 맛에 비해서 농도에 따라 어, 다른 맛들은 농도에 따라서 어, 좋게 또는 나쁘게도 느껴지는 것과 달리 단맛은 거의 모든 농도에서 사람이 기분 좋게 느낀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 짠맛은 나트륨이나 칼륨과 같은 알칼리 금속의 맛입니다. 신맛은 수소이온에 의한 맛인데요. 신맛이라고 얘기하는 것들 속에는 다 수소이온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쓴맛은 알칼로이드에 의한 맛으로 식물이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맛입니다. 그래서 쓴맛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특히 아이들의 경우에는. 그래서 아이들이 쓴맛을 싫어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쓴맛을 좋아하게 되는 것은요, 우리가 학습을 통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는 것이지, 쓴맛은 어린 시절에 좋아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서 자, 조금 전에 감칠맛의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감칠맛 하면 떠오르는 게 엠에스지입니다. 저희 방송은 엠에스지를 치지 않았습니다. 물론 지금 저희 방송도 마찬가지고요. 엠에스지를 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는 화학 조미료를 넣지 않았다라는 말과 우리는 동등하게 판단하고요. 몸에 해로운 성분을 넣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보통 받아들이는데요. 이것은 과학적으로 볼 때 정말 잘못된, 잘못된, 어, 생각입니다. 엠에스지는요, 엠에스지는요, 안전합니다. 그래서 엠에스지에 대한, 엠에스지에 대한 논란을 이제 그만둬야 한다라는 게 과학자들 대부분의 생각이고요. 극히 일부, 어, 일부분의 사람들이, 어, 엠에스지의, 어, 어떤 반응을 보이는데, 이때도 많은 양을 먹었을 때만 우리가 그러한, 음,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감칠맛에 관한 엠에스지를, 어, 우리가, 어, 멀리할 필요는 없고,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엠에스지도 우리가, 어, 화학적으로 합성했다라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엠에스지는 안심하고 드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레미는요, 다음 영상을 보시면
예. 중요한 건
아주 독특한 쥐라는 게, 자,
이 맛이 잘 배이도록 말이야. 골고루.
더 맛있게 요, 어, 자신이 발견한, 어, 이 버섯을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굴뚝에 올라가서, 어, 굴뚝의 연기를 쪼이다 번개에 맞는
아, 음.
수고까지, 마다, 위험까지 마다하지 않습니다.
형, 이걸 먹어봐야 돼. 어, 이건 어, 뭐라고 표현할까?
그만큼 맛에 대한 집착이 아주 강한 쥐인데요.
녹았고 어, 훈제 맛이 별로 안 나. 그 그게 뭐냐? 어, 뭐 같으냐면 와우!
자, 레미는 힘들게 구한 버섯을 굴뚝 연기에 쐹니다.
어, 일종의 이런 아주 화끈한 맛. 어땠어? 형은 뭐라고 하고 싶어? 번개 같은
이러한 방법을 우리는 훈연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바로 번개 맛이야. 어, 우리 한 번 더 해보자, 형.
훈연을 하면 우리는 음식이 더 맛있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지금 우리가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이 훈제 치킨이라든지 훈제 갈비와 같은 이러한 요리를 만들어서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요? 맛있으니까요. 그럼 자, 연기 속에는 어떠한 성분이 들어있길래 이러한 이렇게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일까요? 연기 속에는요, 포름산, 초산, 포름알데히드, 페놀, 알코올과 같은 많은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 이러한 성분들은 항균 성분이라고 우리가 불립니다. 그래서 훈연을 하게 되면 음식, 식재료가 더 오랜 시간 동안 보관되더라도 상하지 않습니다. 즉, 우리가 연기를 쪼인 우리가 고기라든지 또는 치킨과 같은 또는 생선과 같은 것들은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우리가 어, 모든 우리가 연소를 시켜서 발생하는 모든 것들, 어, 음식을 포함해서 연기 속에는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 발암물질의 양은 상, 온도나 조리 상태, 어, 어, 연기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요. 어, 연, 다들 들어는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어, 발암물질 때문에 훈연된 요리를 먹지 않을 것인가 또는 먹을 것인가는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제 판단으로는요, 어, 그렇게까지 매일같이 우리가 훈연된 또는 훈제된 요리를 먹지 않는다면 어쩌다가 한 번씩 먹는 요리는 어, 발암 물질 때문에 거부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이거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깁니다. 레미는 자신의 집에서 쫓겨 나와서 가족들과 헤어집니다. 그러다가 어, 링귀니가 일하는 구스토의, 구스토의 레스토랑으로 숨어들었다가 빠져나가려고 하다가 지금 보는 장면과 같이 스프에 손을 대게 됩니다. 냄새를 맡았더니 냄새가 너무나 맛이 없게 느껴졌기 때문에 맛있게 바꾼 거죠.
네가 나설 기회야.
자, 우리가 이 장면에서 보면 어, 레미가 왔다 갔다 정신없이 요리하는 듯이 보이지만 우리가 요리를 할 때는 레미처럼 왔다 갔다 아무 순서나 아무런 공식 없이 어, 그렇게 요리하는 것은 아닙니다. 레미도 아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다 정해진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 레미가 요리하는 것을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정신없죠? 자, 레미가 만든 이 스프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끕니다. 사람들이 맛있다고 맛있다고 너도 나도 시키게 되죠. 자, 그럼 레미의 요리 비결. 자, 우리가 요즘에 요리의 대세인, 자, 우리 백 선생님께, 백주국께서 요리하는 장면을 잠깐 여러분께 보여드리는데, 어, 이 장면을 잠시 보면 밑에 자막을 보면 먼저 설탕을 쓰셔야 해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 이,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먼저 설탕이란, 즉 설, 설탕을 넣는데도 순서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조미료를 넣는 순서입니다. 설탕, 소금, 식초, 간장, 참기름의 순으로 넣는데요. 자, 레미가 수프를 끓일 때 아무 것이나 순서 없이 마구 던져 넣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러한 순서를 지켜서 넣는다는 겁니다. 소금은요, 물에 녹으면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으로 나누어집니다. 하지만 설탕의 경우에는 설탕의 분자 그대로, 즉 분자량이 큰데요, 분자 그대로 물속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에 녹았을 때 큰 분자인 설탕이 식재료 속에 스며드는데 소금보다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설탕이 소금보다 먼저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식초나 참기름과 같은 휘발성이 있는 것들은 나중에 넣어야지만 우리가 먹을 때까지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순서를 어, 설탕, 소금, 식초, 간장, 참기름과 같은 이러한 순서로 넣어야 하고요. 이러한 순서에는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다라는 거죠. 자, 식당에서 링귀니는 레미 덕분에 식당에서 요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데요.
가장 싱싱한 야채를 사는 방법은 제일 먼저 사는 거야. 그렇게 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식당 내의 유일한 여자 요리사인 꼴레트가 링귀니에게 말한 것과 같이 훌륭한 요리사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재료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다리거나 매물을 맞히던가.
좋은 재료가 중요하다는 것은 우리가 생선을 예로 들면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생선이라고 하면 일단 비린내를 먼저 떠올립니다. 그런데요, 신선한 생선에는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비린내가 심하면 심할수록 이 생선은 싱싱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비린내의 주범이, 비린내의 주범을 우리는 트리메틸아민이라는 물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물질 때문에 어, 생선이 비린내가 납니다. 그럼 신선한 생, 생선에는 없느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생선인 경우에는 회를 떠서 굳이 이 트리메틸아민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레몬을 넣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신선한 요리 재료가 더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데 필수적인 준비사항이라는 것은 이제 아셨죠? 자, 요리를 링귀니의 요리 실력은 빨리 늘지 않습니다. 하지만 레미의 실력은 뛰어나죠. 레미가 어, 요리를 했다라는 것을 주방에 있는 사람들이 알고 모두 다 떠나갑니다. 그래서 어, 레미는 링귀니를 돕기 위해서 자기 어, 쥐, 동료 쥐들을 동원해서 요리를 하게 되죠. 지금 장면을 보시면, 자, 열심히 쥐들이 손 소독을 하고 요리를 하고 있는데요. 레미가, 레미가 요리를 하는 동안 링귀니는 서, 서, 그러니까 홀 서빙을 맡게 되죠. 자, 아주 열심히 서빙을 하고 있는데요.
일손이 부족해서요.
자, 우리가 주방의 장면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요. 아주 복잡하게 지금 주방 요리가 되고 있는데 지금 장면 한번 보십시오. 고기를, 고기를 부드럽게 하라고 명령하자 다른 쥐들이 스테이크를 주먹으로 치는 장면입니다. 잘 보셨죠? 고기를 이렇게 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기를 왜 때릴까요? 고기를 이렇게 하는 것은 질긴 고기를 두드리거나 칼로 근육 조직이나 검섬유를 파괴해 고기를 연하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근섬유를 구성하고 있는 콜라겐이라는 성분이 고기를 질기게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러한 기계적 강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우리가 고기를 때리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었습니다. 어, 소는 도축 후 소화효소에 의해서 글리코겐이 분해되면서 근육에 젖산이 쌓여 단단해집니다. 이것을 사후 경직이라고 얘기합니다. 젖산은 시간이 지나면 근육 단백질을 변성시키는 과정을 통해 더 작은 분자로 만드는데요. 이때 향미가 추가되기 때문에 고기가 부드러워지고 맛도 좋아집니다. 이것을 우리는 숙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고기는 숙성이 되어야 더 맛있는데요. 숙성하기, 숙성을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포도주도 넣기도 합니다. 이렇게 맛있게 숙성된 고기를 우리는 어, 구워서 맛있게 먹게 되는 거죠. 자, 지금 포도주를 넣는 장면이죠. 글리코겐이 효소에서 젖산으로 분해되면 더 작은, 이렇게 작은 분자로 된다는 걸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자, 이렇게 맛있게 요리를 해서 드디어, 드디어 요리 평론가 이고에게 요리가 나가게 됩니다. 어떤 반응을 볼까요? 자,
라따뚜이? 아주 웃기고 있구만.
깐깐한 요리 비평가 이고는 접시에 담겨온 음식을 입에 넣는 순간 어릴 적 어머니가 해줬던 음식의 기억을 되살려냅니다. 어린 이고가 정말로 성인 이고와 많이 닮았죠. 이고의 높은 평가를 받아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고의 기억을 되살리는 레미의 요리 덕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요리가 기억을, 기억을 되살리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데요. 후각이 경험과 학습에 의해 후천적으로 발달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감각 정보는 기억과 관련이 있는데 특히 후각 정보가 경험과 학습과 많은 관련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뇌의 감정과 기억의 영역인 변연계와 맞닿아 있고 후각 영역이요. 학습과 기억의 정, 저장소인 해마, 감정의 중추인 편도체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즉, 후각은 감정, 학습, 기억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소울 푸드, 나의 소울 푸드는 무엇인가? 소울 푸드라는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 시절에 엄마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요리들을 먹고 그 기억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엄마 손, 그러니까 엄마가 만들어준 그 요리와 비슷한 요리였을 때 그 기억을 떠올리고 더 향, 그러니까 향수 속으로 빠져 들어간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음식의 맛이라, 어, 맛이 있다, 맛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혀에서, 혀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뇌에서 판단되는 겁니다. 그래서 레미가 이 음, 자, 식재료 두 가지를 따로따로 먹었을 때 느끼는 것과 달리 합했을 때 새로운 맛이 느껴진다는 것은 혀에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든 판단을 뇌에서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맛을 본다라는 것은 뇌에서 일어나는 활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레미가 만든 이 라따뚜이라는 이 음식이 바로 이고의 어린 시절의 향수를 자극했기 때문에 정말 최고의 요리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자신은 기억의 집합체입니다. 기억은 모, 내, 우리 자신을 만들게 하고 맛을 느끼는 데 있어서 사람이 저마다 다르게 느끼는 게, 다르게 느끼게 만들기도 하죠. 어, 맛에 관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어, 맛을 느끼는 게 단지 미각, 미각에서만 느끼는 게 아니라 후각도 같이 관여를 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오감 모두를 통해서 우리는 음식을 먹게 됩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서 보면 우리가 이고가 또는 레미가 음식을 먹을 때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천천히 씹으면서 음식에서 올라오는 휘발성 성분이 후각을 자극하는 것을 느낍니다. 즉, 미각과 후각이 결합돼서 느끼는 이러한 감정을 우리는 풍미, 향미라고 하는데요. 풍미, 향미가 잘 느껴지기 위해서는 음식을 요리하자마자 금방 먹기를 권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요리 속의 과학, 맛 속의 과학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설명이 재미있으셨다면 라따뚜이를 다시 한번 과학적인 시각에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라따뚜이, 정말 창의력이 돋보이는 애니메이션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애니메이션을 과학적으로 분석해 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